예, 장관님이야 국감 준비에 수고 많으십니다.
네,
지난달 26일 제11차 전력수급계획 공청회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 11차 전기본 계획에 대해서 여러 지적들이 있는데요.
네, 네,
뭐 가장 대표적으로 좀 지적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산자부가 법에 명시된 관계중앙행정기관의 협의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PPT 자료 좀 띄워볼까요? 예, 뭐 잘 아시겠지만 전기사업법 25조 2항에 따르면 당연히 관계중앙행정기관 장과 협의하고 의견을 수렴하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기존의 어떤 전략 환경영향평가뿐만 아니라 기후위기 대응을 상당히 중요하게 삼아서 탄소중립 기본법에 따라서 기후변화 영향평가 협의도 거쳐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가 그 기후변화 영향평가를 통해서 이번 전기본 계획에 대해서 꼭 반영해야 될 내용으로 다음을 주문했습니다. 자료 보시면은요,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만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2030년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상향 조정할 것, 또 뭐 LNG 비중을 확대하기보다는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상향하는 전원 믹스를 개편할 것, 이런 보완 의견을 환경부가 제출을 했는데요. 장관님, 위 내용 중에서 공청회 전에 의견 수렴에서 새롭게 반영한 내용이 있습니까?
네. 그쪽에서 지금 의견 제시했고, 저희도 그 각 기관에서 그 관장하고 있는 뭐 이게 수상, 그 태양광을 늘린다거나 아니면 수력 발전을 늘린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저희가 협의를 했습니다.
네, 뭐 협의는 하셨겠지만 공청회 전에 나온 실무안하고 환경부가 의견서를 제출한 것과의 차이는 전혀 없는 걸로 저희는 확인했기 때문에 산자부에서 환경부의 보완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저희가 보기에 이번 11차 전기본 정부안은 유난히 원전과 SMR 중심의 어떤 계획이 두드러진다고 보여지는데요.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원전 최우선주의 어떤 이념 취향, 이런 게 크게 작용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이걸 맞춰서 정부하고 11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의 총괄위원회 구성원들이 좀 너무 편향적으로 실무안을 작성한 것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 근거로 이 총괄위 위원들 중에 핵심 인사들이 압도적으로 원전과 화력발전 경력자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정동욱 총괄위원장은 원자력 학회 회장이었고요. 또 최근에 보면은 SMR에 대한 아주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총괄위원장을 맡아서 위원회 구성부터가 너무 편향적으로 된 게 아닌가 저희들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런 점에서 이번에 11차 전기본의 SMR이 굉장히 중요 계획으로 이미 반영이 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2035년에 SMR 1기 0.7기가와트 정도가 반영이 돼 있죠.
네.
그런데 지난 6월에 과기부하고 산자부 또 원안위가 공동으로 상업운전과 실증을 겸하는 경수형 SMR 초도호기, 어려운 말로 최초 1호기 초도호기를 건설하는 방안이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 네. 네.
산자부가 참여해서 그런 계획을 발표했는데 저는 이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 첫 SMR 원전의 경우인데 실증로를 겸하는 상용로를 건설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장관님이 아마 잘 아실 텐데요. 사실 이 혁신형 SMR은 잘 아시다시피 기존 경수로 원전하고는 유사한 듯 하지만 구조 자체가 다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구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짧은 기간 동안에 시운전을 해보고 그 과정에서 안전성 또 경제성까지 다 평가해가지고 그걸 바로 상용로로 운전하는 것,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사실은 원자력이라고 하는 매우 첨단 기술이지만 또 위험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접근 방법으로는 저는 굉장히 위험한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이렇게 최초 호기, 최도 호기, 최초의 어떤 그 원자로를 실제로 상용으로 쓸 때는 매우 신중해야 되는데 과거 우리나라가 한국형 원전을 건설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시기에도 처음에는 예전 기간보다 상당히 시간도 단축하고 빨리 했다고 자랑을 했습니다마는 30년이 지나서 격납 건물 대량 공극 발생이라든지 안정성 이슈가 비교적 최근에 상당히 크게 제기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SMR의 경우에는 사실상은 완전히 새로운 사실상 설계 단계의 지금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SMR에 대해서 안전성 평가라는 것이 굉장히 엄격하게 훨씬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잘 준비돼서 실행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생략된 채로 실증로하고 상용로를 겸해서 짧은 시간 동안 진행해가지고 바로 건설 상용을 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세운 것 자체가 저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따가 조금 더 그 부분은 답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사실상 SMR은 지금 설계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계 수준의 기술인데 그리고 안전과 환경 실증도 사실상 아직 전혀 하지 않은 상태인데 굉장히 막 앞서가고 있는 흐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대구시 상황인데요. 대구시 같은 경우가 지난번 한수원하고 일종의 업무 협약을 진행하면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일대 SMR 사업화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신공항 옆에 있는 첨단 산업단지에 그것을 설치하겠다고 했는데요. 자동차로 아주 한 5, 6, 10분 정도 거리인데 이렇게 항공기가 다니는 곳에다가 이런 어떤 SMR 같은 원전 단지를 건설하는 것이 안전성 측면에서 문제가 없는지 이 부분까지 포함해서 장관님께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께서 SMR 안전성 문제 관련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은 저희도 아주 깊게 관심을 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SMR 기술 자체가 사실 기존의 그 대형 원전하고 다르게 그 안전성이라는 부분이 가장 지금 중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 세계 지금 80개 노형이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도 지금 이게 표준 설계를 28년에 완성을 할 생각인데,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이 안전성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중점을 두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안전성 검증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만전을 기해서 추후도 위험이 없는 가장 안전한 기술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지금 그 여러 그 지자체에서 이런 안전성 문제 때문에 사실은 좀 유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뭐 아직까지 저희가 결정된 바가 전혀 없어서 나중에 기술이 완료되고 나면 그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상황 파악해서 실제로 어떤 지역에 이 SMR을 제가 최초로 만들게 될지 신중하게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그 대부분 그 외국 국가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 자체가 워낙 대형 원전하고 다르기 때문에 지금 SMR을 개발하고 있는 국가들은 전부 다 그 초도기, 이게 출발하는 그 기호 자체가 이 실증로 겸 상용화되는 것들을 지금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마니아 같은 경우에 지금 그 미국 노형으로 최초로 지금 건설에 들어가 있고, 우리 기업들이 거기에 지금 시공을 맡아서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예, 앞선 질의에서 SMR 질문 드렸는데 좀 미진해서 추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설계 수준인 혁신형 SMR이 기존의 대형 경수로 원전하고 구조나 기술에 있어서 매우 다른 새로운 원전이다. 그런 점에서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시운전해보고 그걸 가지고 안전성과 경제성을 평가해서 바로 상용로로 상업운전을 하려는 현 정부의 지금의 어떤 구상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원전인 이 SMR에 대한 어떤 접근 방식으로서는 적절치 않다, 이렇게 제가 제기를 했었습니다. 중앙정부가 이 SMR을 빨리 상용화를 하려고 굉장히 서두르고 있기 때문에 이 아직 설계 단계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SMR을 놓고 안전성이나 환경성 전혀 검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구시와 같이 일부 지자체에서 SMR 사업 추진하는 상당히 성급한 정책 시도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수원에게 확인을 해보니까 한수원 차원에서는 아직 특정 SMR 부지에 대해서 부지 적합성 평가 같은 거는 전혀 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대구시하고 한수원이 이 혁신형 SMR의 기술 개발 또 사업화 이걸 논의하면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일대 SMR 사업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진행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예. 이 업무 협약에 따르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인근에 조성되는 군위 첨단 산업단지가 있는데요. 여기에다 국내 첫 SMR을 설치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치는 저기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신공항 예정지하고 첨단 산업단지가 매우 가깝습니다. 약 5, 6km 정도 되고 자동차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는데요. 보통 기존 원전 부지를 결정할 때 예를 들면 항공기 사고로 인해서 원전에 추락할 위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안전 기준으로 엄격하게 검토가 되는데 장관님이 사실 이 혁신형 SMR은 작은 규모라고 우리가 SMR이라고 하지만 170메가와트 원자로를 4개를 연결해서 680메가와트, 사실상 옛날 기준으로 보면 원자로 한 기의 규모입니다. 이렇게 사실상 원자로 한 기가 건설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SMR 경우에 항공기 사고 같은 이런 안전 기준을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까?
아니, 근데 저런 것들이 다 뭐 검토가 되고 반영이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한수원하고 대구시가 지금 이 업무 협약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쭤보는 겁니다. 이 현재 이렇게 추진된다면 냉각수도 또 만만치 않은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바닷가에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냉각수로 낙동강물을 사용해야 되고 사용 후 온배수를 다시 또 낙동강에 방류를 해야 될 텐데 이런 안전성이나 환경성 실증도 안 된 SMR을 1,300만 영남 주민들의 식수원하고 연결해서 설치하겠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발상 아닙니까? 장관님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대구시나 한수원에서 이 대구 SMR 건설 관련해서 안전이나 환경영향평가 관련해서 무슨 사전 연구나 조사 작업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게 있으십니까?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예. SMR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우리가 붐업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어느 곳도 건설 운영된 사례는 없습니다. 다 지금 설계 내지는 실증 준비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째도 둘째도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신규 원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서명한 IAEA 원자력 안전협약 제14조 보면은 원자력 시설의 건설이나 시운전을 하기 위해서 또 수명기간 내에 아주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안전성 평가를 수행해야 한다. 뭐 이건 당연한 거겠죠. 네. 우리도 여기에 협약에 서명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정부가 뭐 SMR을 좀 빨리 상용하겠다는 어떤 의지를 갖는 것 자체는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너무 서둘러서 실증 단계를 약식으로 진행하고 급하게 상용로 건설로 가려는 시도는 원자력 안전에 관한 협약 자체도 어기는 위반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특히 문제가 되는 게 이 혁신형 SMR을 우선 설치할 것으로 거론되거나 또 추진하려고 하는 지역들이 예를 들면 대구, 경주, 지난번에 또 장관님 언급하신 용인, 이렇게 다 대도시 지역이라는 점에서 매우 엄격한 실증 또 안전 기준 이런 것들을 사전에 잘 점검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정부가 너무 속도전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실증과 상용화의 동시 추진이라고 하는 정부의 어떤 정책 추진 자체가 자칫 신규 원전, 신기술의 어떤 새로운 원전을 엄격하게 관리하는 데 있어서 제대로 된 어떤 안전성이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네, 뭐 이런 그 원자력 이 시설에 관련해서 안전성을 강조해야 된다는 부분은 뭐 100번 동감입니다. 그런데 저 말씀하신 부분에 제가 몇 가지 좀 정정을 해드리고 싶은 것들은 이 SMR은 제가 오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지금 GE 히타치가 캐나다에 만들고 있는 그 시설이라든가 뉴스케일이 만들고 루마니아에 만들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테라파워가 미국 와이오밍주에 만들고 있는 이런 설비들이 지금 초도기를 만들면서 실증로를 같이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만 무슨 그 안전성을 지금 그 희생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지금 글로벌하게 이런 것들이 진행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런 관련되는 절차나 과정 중에 이런 그 안전성 관련되는 것들이 철저하게 지켜지도록 지금 절차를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용인에 제가 이걸 만든다고 얘기를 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용인에 저희가 이걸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원론적인 가능성 차원에서 이렇게 많은 전력 그 수요가 있는 부분에 이런 SMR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특정 지역을 SMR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위치를 검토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네.
장관님이 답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우선 뉴스케일이나 해외에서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 물론 실증 단계를 시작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 실증 과정이 얼마나 긴 기간 동안 엄격하게 진행될지 하는 부분들을 제대로 봐야 되고요. 심지어는 뉴스케일의 경우에는 그런 단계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설계 기준에 대한 안전성 문제를 미국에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여전히 지적을 하고 있는 단계여서 그렇게 쉽게 가는 게 아닙니다. 저도 뭐 실증단지 필요하죠. 그런데 그것을 실증단지 기간을 굉장히 짧게 간단하게 하고 바로 상용화로 갈 수 있다라고 자꾸 분위기를 만들고 국내 기업들한테 그렇게 정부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술 안전성을 좀 더 충분히 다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서왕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지혜 의원님.